말씀은 시편 이십칠 편 십삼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내가 산자들의 땅에서 여호와의 선하심을 보게 될 줄 확실히 믿었도다. 너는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강하고 담대하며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여호와께서 여러분을 지지하실 때 하나님으로부터 받는 그 지지가 우리의 믿음을 굳건하게 할 것입니다. 다윗은 자신을 지지하는 하나님 안에 가지는 확신 속에서 하나님을 찾고 또 찾고 있습니다. 강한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이 주는 교훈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십삼 절에 다윗이 확신하고 있는 것은 바로 산자들의 땅에서 여호와의 선하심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가 생명이 붙어 자신의 삶을 살아내는 자들이 생활하는 땅에서 여호와 하나님의 선하심을 보게 될 것을 확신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수많은 어려움들이 그에게 닥쳐왔지만 보통 사람들이 감당하기 힘든 어려움들이 그에게만 일어난 듯 하지만 다윗은 그 숱한 죽음의 위기에서 건짐받았고 그 숱한 사망의 골짜기에서 구원받아 지금 자신의 생명을 유지하고 있다라는 말입니다. 지금 그것을 고백하는 다윗의 상황은 사망이요, 어둠이요, 눈물이요, 아픔이지만 그러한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중요한지, 그러한 가운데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되새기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가 여호와의 선하심을 볼 것이다 라고 확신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자신이 여호와의 그 큰 은혜를 본다는 그 사실을 믿지 않았다면 자신은 멸망하였을 뻔했다라고 강조하여 말하는 것입니다. 나는 지금 살아있다. 나는 지금 생존하고 있다. 나는 지금 믿음으로 은혜를 받고 있다. 바로 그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총의 결과였기에 그 환난의 때에 또다시 여호와를 굳게 의지하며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것입니다. 십사 절에 다윗은 말하기를 너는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라고 합니다. 다윗은 간절한 기대감으로 여호와 하나님을 기다렸습니다. 그는 환난 중에 품은 소망이 앞으로 나아갈 이유를 제공하듯이 소망 중에 기다리며 하나님을 바랬던 것입니다. 다윗은 모든 좋지 못한 상황 속에서 약해질 대로 약해진 자기 자신을 향해 낭망하지 않도록 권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놀라운 권고는 자신을 향하여 강하고 담대하며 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스스로를 권면하며 다윗아 강해라, 다윗아 담대해라, 그리고 너 안에 있는 소망, 너 안에 있는 간절함을 굳게 붙들고 하나님을 기다려라 라고 외치는 것입니다.
왜 다윗은 스스로에게 그렇게 말하고 있는 줄 아십니까? 하나님께서 자신을 강하게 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을 담대하게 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스스로 아무리 노력하고 노력해도 인간은 어둠의 환경 속에서 어두워지고 사망의 골짜기에서 힘을 잃고 연속되는 시련의 길 가운데 연약해지기 마련이지만 우리의 하나님께서 우리를 확실히 강하게 하시니, 확실히 담대하게 하시니 그것에 의지하여 하나님을 부르고 하나님을 기다리고 하나님께 기댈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도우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만약에 여러분이 하나님을 믿지 않았더라면, 만약에 여러분에게 그 신앙이 없었더라면, 내가 하나님을 여전히 모르고 있다면 무슨 일이 일어났을지 생각해 본 적 있으십니까? 하나님 없는 삶, 하나님 없는 나의 인생을 상상해 본 적 있으십니까? 지금 다윗은 하나님의 선하심이 자신을 살게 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자신을 지탱하고 하나님의 공고하심이 자신을 살아 움직이게 함에 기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스로 강해져라, 담대해져라 라고 외치며 하나님을 바라고 바랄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반드시 책임지시고 반드시 보호하시고 반드시 은혜 베풀어 주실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하여 더욱더 강하고 더욱더 담대한 신앙으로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